구십일 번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푸시고, 오케이? 자, 그 밑에다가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남산 이십삼 년입니다. 이게 남산 같은 경우에는 한 열여덟 문제 정도 나오거든. 객관식 같은 경우에. 그 제일 어려운 문제가 십팔 번 문제였어. 이게 그, 그때 제일 킬러 문제였어요. 자, 요 정도 수준이라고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이게 본인 스스로 감당 못할 정도가 아니거든. 자, 봅시다. 객관식에서 제일 어렵다고 했었던 부분이 얘였는데, 자, P보다 크거나 같고 실수가, 자, 위에랑 다른 게 한 개도 없어요. 제일 마지막에 끝에 보시면 디귿에 거의 비슷한 내용이 있죠. 거의 비슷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있어요. 에프엑스가 x제곱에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가 되는 거고, 이 녀석의 뭐다? 최대값이야. 이 녀석의 최대값을 뭐라고 뒀느냐면 지피라고 뒀다라는 얘기고, 자, 지피인데 문제에서 이제 이렇게 묻는 거야. 제일 끝에 이제 여기서 끝나면 좋았겠는데 한 가지 더 걸었어요. 뭘? 지피가 삼분의 오에 피 마이너스 일이 될 때에 만족하는 모든 P야. 모든 P의 합을 구하라. 답은 오가 되고요. 자, 이걸 보잖아. 그러면 X도 나오고 P도 나오고 막 전부 다 막 움직이고 하니까 뭐 어찌할 바를 모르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 이게 넘어야 될 벽입니다. 얘들아, 요즘 스타일 문제는 아니야. 예전부터 계속 되었었던 스타일 문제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느 정도 많이 공략도 되어 있고 재작년 수능에서도 이거랑 비슷한 유형이 나왔었어요. 오케이? 비슷한 유형이 나왔었어. 비슷한 유형이야. 하는 방식이 거의 다 동일하거든. 자, 한 가지 봅시다. 우리가 최대값과 최소값은 어디에서만 나온다? 경계값과 꼭지점에서만 나온다. 다시 경계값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경계값과 꼭지점에서만 나온다. 자, 경계와 어디에서? 꼭지점에서만 주목해서 보시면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데, 자, 하, 또 이거 또 얘기해야 되겠네. 잘 들어봐. 결국에는 함수다라는 거는 x와 y의 관계야. 맞죠? 다시 함수다라는 얘기는 x를 누구를 통해서 뭔가 이 연결을 만들어주는 이 연결자, 뭐 보통 여기서는 g가 되겠죠. G라는 연결을 통해서 대응 관계를 통해서 얘랑 얘랑 연결시키는 게 함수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생각을 해봐.
여기가 만약에 이가 나왔어. 여기가 오가 나왔어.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되는데? x좌표가 이인 지점과 x좌표가 이인 지점과 y좌표가 오인 지점의 교차점에 점이 찍히는 거게 이게 함수들인데 함수들은 보통 이 점들이 무수히 많으니까 이제 선으로 보이는 것밖에 없어요. 맞죠? 여기까지 이해돼? 자, 봅시다. 그럼 내가 어떻게 해줄 거냐? 잘 들어보세요. 아래로 볼록한 x equal 삼이야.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지겠지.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또 봅시다. 자, 간격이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면 P에서부터 P 플러스 이야. 됐지? P에서부터 P 플러스 이야. 그러면 간격이 한 요 정도쯤, 사이즈 한 요 정도쯤 잡아볼게. 자, P고 여기가 P 플러스 이라는 얘기야. 여기까지 있어? 한 요 정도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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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만약에 P가 여기 있었어요. X equal P가 여기 있었어. P가 여기 있으면 X equal P 플러스 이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잖아. 이까지 해야 돼? 이 구간에서 가장 큰 값이 되는 거야. 가장 큰 값이 어디 있는데? P에서부터 P 플러스 이에서 가장 큰 값. 여기만 보이는 거야. 가장 큰 값이 뭔지 모르면 뭐 어쩌라는 얘기야. 이거 할 수가 없어요. 어딘데? 얘잖아. 그럼 봐. 지금 현재 X 값이 P가 될 때. 됐니? 됐어? 현재 X 값이 P가 될 때. 자, 얘는 지피라는 거는 최대값으로 연결시켜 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최대값이 누가 되는데? 최대값이 누군데? 뭐? 여기라 하지 말고 정확하게 뭐? F? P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P일 때 Y를 누구로 연결시켜 주는데? F, P로 연결시켜 주는 거야. 이거 됐니? P일 때 에프피로 연결시켜 주는 거야. 이해돼요? P일 때 에프피로 연결시켜 주는 거야. 그러면 아, 여기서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함수가 G가 되는 거라고. 이까지 됐니? 그러면 지피가 에프피가 되네. 이까지 해야 돼요? 지피가 에프피가 되네. 자, 지피가 에프피가 되는 거야.
근데 얘들아, 지엑스가 에프엑스다라는 거랑 얘랑 같아야 달라요? 같지. 왜? 들어가는 알맹이가 똑같은데. 어? 맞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니, 니들 옷을 바꿔 입었어. 어? 다른 사람이네? 아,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 너무 너무 화려해서 그럴 수도 있긴 하. 본질은 달라지는 게 옷만 바뀌는 거잖아. 얘 옷만 바꿔 입은 거야. 어? 나 X 옷 입고 내가 P 옷 입고 그, 그것만 바꾼 거야. 맞죠? 그럼 생각을 해봐. 지피다라는 이 녀석이 계속 뭐가 되느냐면, 자 보세요. 지피나 에프피나 같다라는 얘기는 지엑스나 에프엑스랑 같다라는 얘기라고. 계속. 오케이? 자, 그러면 계속 같으니까 같은 라인을 계속 그리면서 간다는 얘기야. 누가? 지피가. 이해돼요? 같은 거니까. 이해되세요? 어디까지 계속 간다 라는 건데 지난 시간에 했었던 것 같아. 우리가 최대 최소를 구할 때 분류하는 기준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경계값, 경계, 정중앙. 그렇게 얘기해줬어. 기억이 안 나지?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긴 하지. 기억나는 사람, 아, 반은 기억이 나겠지. 아닌가? 반은 기억이 나겠지. 맞지? 반은 기억이 나. 그래서 항상 이런 것들을 해줄 때도 어느 정도 경험을 삼아가지고 여기서부터 이만큼 봅시다. 여기서부터 이만큼 간격에 정중앙에 삼이 오도록 만들어주는 거야. 여기가 얼마야? x equal 이야. 여기가 x equal 사가 됩니다. 이까지 이해되세요? 자, 갑니다. 자, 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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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 여기서 계속 최대였어. 그래서 지피랑 에프피가 계속 당분간 계속 같아지는 거야. 그래서 같은 그림이 그려지겠지. 같은 그림이 계속 그려지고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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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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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여기까지는 P에서겠지. 됐니? 그 다음 봐. 여기를 살짝 오른쪽으로 가잖아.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면 살짝 오른쪽으로 가잖아. 어디서 최대값 가지는데? 여기서 최대값 가지는 거야. 제일, 제 처음에는 왼쪽, 왼쪽 선에서 최대값 가졌는데 계속 가다가 누구를 기점으로? 그렇지. 항상 문제를 풀 때는 경계가 제일 중요해. 경계가. 음이냐 양이냐의 경계가 누군데? 영인 것처럼 경계가 제일 중요해. 경계 지점 근처에서 거기서 확실하게 그 다음 어떻게 넘어갈지를 알아야 돼. 자, 그 다음에 여기 봐. 잘 들어보세요. 자, 여기가 P가 이일 때고 P가 사일 때는 여기다 여기다 둘 다 최대값이야. 둘 다 최대값인데, 자, 이 이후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자, 보세요. P일 때 P가 여기 오면 P 플러스 이는 여기 오는데 P 플러스 이일 때가 최대가 되는 거야. 이까지 돼요? 이까지 되시죠?
여기서 최대가 가지잖아. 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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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 자, 이까지는 다 이해를 하실 거란 말이야. 여기서 최대가 가진다고. 그러면 얘를 수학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는가? 그게 관건이잖아. 그럼 봐. 자, 이 번입니다. 여기다 적을게. X가 있고요. 똑같아요. P, Y가 있어요. P가 지금처럼 P라는 녀석이 누구보다? 이보다 살짝 큰 상황이야. 이 상황이야. P보다 살, 이보다 큰 상황이야. 이보다 큰 상황에서의 최대값은 누가 된다? F의 P 더하기 이다. 납득하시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게. 어, 야, 저 쳐들어올, 이제 쳐들어올 준비하고 있어. 저쪽 밖에서 이제 어 와야 돼. 아홉 시 반까지 해야 되니까. 오케이? 됐지? F의 P 더하기 이야. 이까지 해야 돼? 이까지 해야 돼요? 자, 그럼 봐. 잘 들어봐. 누구에 의해서? 함수, 어떤 함수에 의해서? x값이 p일 때 최대값이 얘가 되는 거고, 맞죠? 최대값이 얘가 되는 거고, 이쪽으로 대응시켜주는 새로운 함수의 이름을 g라고 둔 거야. 오케이? 그럼 뭐예요? 지피가 뭔데? f에 p 플러스 이야. 이해되니? 아, 지피가 이게 이해가 팍 되는 학생들은 뭐 일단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거고, 만약에 안 됐다 하더라도 업그레이드 할 게 이만큼 남았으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자고. 오케이? 됐니? 자, 뭐 어찌됐든 뭐 맞잖아. 확인해야 되니까. 안 나왔던 문제를 가지고 내가 니들한테 하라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잖아. 나왔었던 문제. 됐지? 얘가 돼. 그러면 얘는 마치 누구랑 똑같아? 어? 자, 그 다음 봐. 잘 들어보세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건데, P가 누구보다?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이런 생각도 좋습니다. 어? 지엑스라는 거는 f의 x 플러스 이니까 에프엑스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시킨 함수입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아, 그렇지. x 플러스 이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잖아. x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잖아. 아니지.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잖아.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누구를? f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시켰습니다. 정말 괜찮은 생각이고, 자, 그거의 원리를 좀 생각을 해줄게. 봐봐. P가 여기 있어요. P가 여기 있어요. 자, P가 여기 있어요. P가 여기 있어요. 자, P가 여기 있을 때 F 여기가 P 플러스 이야. 그럼 P 플러스 이에 대한 함수값이 F의 P 플러스 이가 되는데 얘가 최대값이잖아. 그럼 아까 전에 내가 얘기했어. 처음부터 x가 이일 때 y는 오를 어떻게 찍냐고.
X는 P일 때, X가 이일 때, X가 P일 때, Y가 오였어. 오케이? 최대값이 얘였어. 얘였어. 얘였잖아. 그러면 얘를 P일 때 찍어야 되니까 어디로 찍어야 돼? 교차해가지고 여기서 찍어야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기서 찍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찍는 것 자체가 어? 또 다시 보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네? 라는 거잖아. 똑같은 내용이야. 이해되세요? 그래서 아 결국 여기 있는 게 그대로 붙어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건데, 자, 내가 설명할 수 있는 최대치로 쉽게 설명해 준 것 같아. 오케이? 내가 설명해 줄 수 있는 거야. 최대치로 설명해 준 것 같고, 자, 이제 여기서 뭘 할 수가 있느냐. 봐봐. 이제 문제에서 뭐라 그랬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 이 함수 구했잖아. 그럼 함수를 내가 다시 한번 적어볼까? 어떤 함수가 되었느냐. 다시 한번 이제 정리해 봅시다. 물론 내가 풀 때 이렇게 풀겠니? 설명하니까 이렇게 길어지는 것밖에 없지. 자, 실제로 여러분들이 숙달이 되면 이거 거의 한 일 분, 삼 분 정도? 그 정도에 그냥 끝날 거예요. 자, 일단 봅시다. 아, 누가? 자, 적어볼게. 지피라는 게 결국에는 하나는 뭐랑 동일하다? 에프피랑 동일하네. 하나는 뭐랑 동일하다? F의 P 플러스 이랑 동일하네. 어? 쌤, 저는 이게 와닿지 않아요. 그럼 아직까지 수준을 조금 더 높이긴 해야 돼. 이거나 이거나 다른 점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얘나 얘나 같은 거예요. 오케이? 위에 거나 아래 거나 같은 거예요. 오케이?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 옷만 바꿔 입은 거라고. 됐어? 그 다음에 P라는 값 자체가, 자, P가 누구를 기점으로? 이라는 숫자, 이 이라는 숫자를 기점으로 이보다 작을 때는 얘가 되는데 P가 누구보다? 이보다 크, 같다 같다 다 들어가도 상관없어. 자, 이렇게 될 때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얘랑 연립을 해야 돼. 삼에 삼분의 오의 P 빼기 일. 오케이? 쟤랑 연립을 해야 됩니다. 이제 저까지 찾는 거를 넘어서서 더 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해봅시다. 자, P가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에프피랑 뭐랑 연립하면 되겠어? 삼분의 오의 피 마이너스 일을 연립하시고요. P가 누구보다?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F의 P 플러스 이라는 녀석과 삼분의 오의 피 마이너스 일을 연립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너무 간단한 문제죠. 나머지 세무적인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는데 위에 거는 내가 해줄게. 위에 거는 내가 해줄 테니까 밑에 거는 니들이 해. 오케이? 야, 이 정도는 해야지. 나보고 다 해달라 하면 좀 그렇잖아. 시간도 있는데.
자, 내 시간이 아니고 니들 시간이야. 여러분들 시간이잖아. 자, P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자, 저기다 집어넣으면 P제곱에 마이너스 육 피 되겠고 더하기 오가 있습니다. 삼을 당연히 먼저 곱해야 되겠죠. 이게 오 피 빼기 오가 될 수밖에 없고 삼 피 제곱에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와, 숫자 마이너스 이십삼 피야. 너무 예쁘다. 십오고 넘겨주면 더하기 이십이네. 그래도 양심은 있네. 오케이? 자, 양심은 있죠. 이, 일, 이십일이야. 오케이? 됐죠? 그래서 이, 이, 일이래. 미안. 삼, 일. 삼, 일, 이십일이 마, 마 붙어서 계산하면 되는 거고, 따라서 P가 누가 나온다? 일 하나랑 삼분의 이십이 나오는데 분명히 P가 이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해서 P가 일 찾으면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다 됐나요? 저런 방식으로 찾으면 되는 거고, 일 등급에 대한 비전이 있잖아. 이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을까? 니들? 맞잖아. 이 정도는 해주면 돼. 이 정도만 해주면 돼. 안 나올 것 같아. 나중에 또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어? 다 했고, 인생을 그래도 좀 쉽게 푸는 것 중에 하나가 뭐다? 첫 단추를 <laughs> 잘 깨는 거야. 어? 첫 단추 이상하게 깨가지고 다 해가지고 다시 다 풀지 말고, 어? 첫 단추를 잘 깨려면 아직 시간 남았어. 분명히 시간 남았고, 영상들 계속 내가 업로드해서 저기 다 올려놓는데, 일단은 설날 전에 한번 내가 다 링크는 다 보내줄게. 거기 보면 다 나와 있어. 오케이? 뭐 필요한 부분들 날짜에 다 적혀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하시면 되겠고. 자, 지금 몇 시쯤 됐어? 오 분 정도 남았나? 오 분 정도 남았나? 몇 분인데? 이십오 분이야. 아, 고민되네. <laughs> 고민이 되네. 자, 뭐 어떡하겠어. 해야지. 한 번씩 더 합시다. 됐죠? 저거 하시면 돼. 저거 하시면 됩니다. 자, 아니다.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까지 하고 내가 문제를 조금 내줄게. 문제를 조금 내드릴 거고, 일단 오늘 테크닉적으로 뭐 알아야 될 부분들은 몇 개 가르쳐 줬어요. 몇 개 가르쳐 줬고, 육십구 번 여러분들이 하시고, 자, 번호 적어줄게요. 육십구 번. 자, 칠십육, 칠십육 했으면 하고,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하시고, 그리고 금요일날 오면 킬러 문제만 할 거예요. 킬러 문제만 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 팔십삼, 팔십삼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들이 팔십육, 팔십칠, 열 문제 정도만 하죠. 그 다음에 구십일 정도만 할까요? 아홉 문제네. 아홉 문제 정도 하니까 요거는 하시고 뒤에 변형 문제 있으니까 변형 문제도 하시고 모르겠으면 제발 좀 어느 정도 감을 잡을 때까지 하고 가, 하고, 하고 가. 오케이? 다 집에 가면 다 흩어지는 거 알지? 다 흩어진다니까. 자, 이렇게 하시고 다음 시간 봅시다.